네, 안녕하세요. 삼 주차 어, 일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태풍이 불어가지고 수업도 진행 못하고 또 뭐죠? 추석 때문에 또 수업 진행 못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이렇게 엘엠에스 방식으로 여러분하고 만나게 되어서 조금 그렇기는 해요. 포항 지역에 피해를 많이 입었다고 들었는데 여러분들 다들 무사하길 바라고요. 자, 일단은요, 우리가 일 주차, 이 교, 이 주차에 걸쳐가지고 일 주차 사실은 복습할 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 학기 때 했던 내용을 전부 다 복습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차 복습은 우리가 척수질환, 비외상성 척수질환 중에 두 가지를 했었죠. 척수매독이랑, 어, 하나 뭐였죠? 어, 이게 계속 나오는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여기 있다. 그렇죠. 척수물 구멍증에 대해서 했었잖아요. 그러면은, 자, 오늘은 이, 삼 교시에 걸쳐가지고요. 진행성 근위축증, 그 다음에 근위축성 가쪽 경화증, 소아마비 증후군, 이렇게 하면, 어, 이 교시 끝나고, 우리 삼 교시 때 아탁시아에 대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어, 우리가 뇌신경 사실 열두 개를 한꺼번에 제가 다 안 해드리고 나올 때마다 하나씩 진행해 드린다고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이 복습에서요, 뇌신경에 대해서 몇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셨죠? 한꺼번에 제가 외우게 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씩 이렇게 추려서 할게요. 자, 첫 번째요. 어, 그 뇌신경 하기 전에 우리가 비외상성 척수질환 다섯 가지 중에 그, 어, 척수 매독, 그리고 두 번째 척수물 구멍증, 요거 두 가지만 오늘 복습을 해드리고 또 뇌신경 했던 거 몇 가지만 하고 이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첫 번째 우리 척수 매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척수 매독은요, tabes dorsalis라고 부릅니다. 자, 얘는 우리가 진행 시기에 따라서 침범한 거에 따라서 일 기, 이 기, 삼 기 또는 신경 매독 이렇게 부른다고, 또는 이제 선천성 매독 이렇게 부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는 이제 진행 상태에 따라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기 같은 경우는 이제 무통성 궤양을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이 기 같은 경우는 증상이 거의 없는데 피부 발진이 보인다라고 했었습니다. 삼 기는 잠복기로서 쭉 안 나타나는 겁니다. 하지만은 이제 내부 장기에는 침범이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신경매독은 이제, 어, 이동실조라든가 고유수용, 진동, 분별, 촉각 뭐 이런 감각들이 상실되는 거를 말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엄마가 임신 상태에서 그 매독균이 들어와서 침범된 거를 선천성 매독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거의 삼 기하고 이제 비슷합니다. 어쨌거나 만약에 선천성 매독일 경우에는 어, 임신했을 때 태아 때 빨리 발견하면 최소한 이제 사, 어, 사 개월 안에 십육 주죠, 그렇죠? 그 안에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 아기가 괜찮지만 그 이후에 태어나면 아기가 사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척수매독은 또 실조를 아, 기준으로 해서 실조 전 단계, 그 다음에 실조 단계, 그 다음에 마비 단계, 요렇게 해서 어떤 식으로 증상이 나타난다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 증상에 따라서 뭐 실조 전이냐, 실조 때냐, 아니면은 마비 때냐 해서 구분하라라고 했던 거 혹시 기억나나요? 어, 제가 지금 슬라이드를 안 올려놔서 지금 저도 어, 기억하는 걸 모두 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자, 어쨌거나 자, 실조 전에는 어, 어떤 증상이 있다 좀 기억을 해두시고, 자, 실조 때 나타나는 거 요거 하나만 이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실조가 나타나게 되면은 일단 ataxia, locomotion ataxia, 즉 감각성 실조를 보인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척수 매독이 특이하게 어, 감각을 담당하는 척수의 뒷기둥 쪽에 침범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자, 실조가 나타나는 게 우리가 그 검사 방법이 있잖아요. 감각성 실조인지 소뇌성 실조인지 구분하는 건데요. 그게 바로 Romberg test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Romberg test는요, 우리가 눈을 그 균형을 잡으려면은 세 가지가 작동을 해야 되잖아요. 네, 뭐예요? 하나는 전 시각, 눈으로 보는 거 시각, 그 다음에 전정기관, 그리고 고유수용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감각기관이 작동을 해야지 우리가 균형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어, 한 가지, 즉 이 세 개 중에서 한 가지가 없다라고 해도, 예를 들어서 시각을 차단했다고 하더라도 고유 수용하고 전정기관의 작동으로 인해서 보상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이제 눈 감고 서 있어 보세요라고 했을 때 뭐 처음에 조금 흔들리지만은 엄청 흔들리진 않죠. 조금 이제 눈을 떴을 때보다는 좀 그 균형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걸 가지고 그 Romberg sign이라, 롬버그 양성이다라고 표현을 안 합니다. 그 정도 흔들리는 거 가지고는 안 해요. 자, 일단은 시각을 차단해서 우리 정상적인 가, 경우에서는 이 전정기관과 이 고유수용, 이 관절 안에 있는 고유수용 감각에 의해서 어느 정도 균형을 유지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하지만은 어, 이 롬, 이 감각성 실조일 경우, 뒷기둥이 이제 손상을 당했을 경우에는 시각을 만약에 차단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흔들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시각만 차단했을 때 반응이 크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Romberg sign 양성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소뇌다. 소뇌 손상일 경우에는요, 뭐 사실은 이제 눈을 감든 안 감든 상관없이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는 Romberg sign 양성이다라고 표현은 안 합니다. 아시겠죠? 자, 어, 그렇게 해서 또 안뜰 기관이 또 관여하기 때문에요. 시각, 안뜰 둘 다 다 뭐예요? 차단이 돼버리기 때문에 양성, 어, Romberg sign 양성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뇌 중에서도요, 뭐 안뜰 소뇌 있잖아요. 그래서 다 그런 게 아니고 특히 안뜰 소뇌 손상을 받았을 경우에는 어, Romberg sign 양성으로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는 이 Romberg sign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보행이 있잖아요. 그걸 stomping gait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감각이 없기 때문에 음, 시각에 굉장히 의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땅바닥을 쳐다보면서 쿵쿵쿵 발을 어디다가 정확히 놓을지를 몰라서 어, stomping gait, 굉장히 팡팡 놓는, 쿵쿵 놓는 그런 어, 걸음걸이를 보이게 되겠습니다. 네. 그게 가장 실조에 나타나는 거. 그리고 또 샤르코 관절이 변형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대장 장기 쪽에도 문제를 보인다라고 했던 게 바로 이 그러니까 생기고 그다음에 뭐 이, 이게 바로 실조 단계에서 나타나는 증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기억나죠? 네. 아, 이것도 다 하려니까 힘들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또 실조 단계에서 나타나는 게 아가일 로버트슨 동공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시각에 굉장히 어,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이 매독균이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그 로버트슨 아가일 동공이다라고 합니다. 이 로버트슨 아가일 동공이라는 것은요, 근접 반사는 양성입니다. 오케이. 그런데 뭐죠? 빛 반사는 띠띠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까 물체가 가까이 있는 것을 보려면은 눈이 이렇게 안으로 모아져야 되죠. 그렇죠? 그걸 근접 반사라고 합니다. 이건 나타나요. 그런데 빛 반사, 간접 반사, 직접 반사 모두 나타나지 않는 것을 아가일 로버트슨 동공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실조 전 단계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실조 단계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어, 요 특징들을 잘 알아두셔가 시험 문제에 만 이게 실조 전에 나타나는 증상인지, 실조 때 나타나는 증상인지, 마비 때 나타나는 증상인지에 대해서 시험 문제 나오니까 꼭 주의 깊게 하나씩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자, 그러면 전에요. 빛반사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빛반사 그러면 그 간접 빛반사와 직접 빛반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빛반사는요, 짝꿍이 있어요. 뇌신경 이 번하고 삼 번이 얘네, 어, 이 번하고 삼 번 얘네가 짝꿍이에요. 그래서 이 번은요, 씨엔 투죠, 그쵸? Cranial nerve 이 번, 시신경이죠. 이 번 시신경은요, 감각입니다. 그래서 아, 빛이 들어오네, 빛을 비췄을 때 빛이 들어오네 하는 이 감각을 받아들이는 게 이 번입니다. 뇌신경 이 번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좌우 후두골 쪽에 있는 이 더블유 핵이라는 곳으로 어, 한쪽에 빛을 비췄게 되면 이렇게 가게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빛이 들어오니까 동공, 눈이 부시잖아요. 그러니까 동공을 수축해야 되겠죠. 그 동공을 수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신경이 씨엔 쓰리입니다. 눈 돌림 신경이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씨엔 쓰리가 동공을 수축시켜줍니다. 그래서 짝꿍이에요. 이 번, 삼 번은 짝꿍입니다. 들신경, 날신경 이렇게 얘기하죠. 들신경은 감각신경이고 날신경은 운동신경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빛, 빛을 비춰, 비춘 이 눈에서 동공이 수축하잖아요. 그거를 직접 빛반사라고 하고요. 반대측 눈도요. 얘 반대측 눈도 같이 동공이 수축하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에 빛이 비추면 양쪽 눈이 다 동공이 수축을 해요. 그런데 직접 비춘 쪽은 직접 빛반사라 하고요. 왜냐하면 이더블유 핵에서 반대측 눈도 또 간접 빛반사로 해서 동공이 수축하거든요. 그래서 눈을 직접 비춘 쪽은 직접 빛반사, 반대측 눈도 동공이 수축하기 때문에 이, 이거는 간접 빛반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거나 어, 이 번, 삼 번은 뭐다? 짝꿍이다. 예, 빛반사의 짝꿍이다. 그렇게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짝꿍이요, 몇 개 있어요. 뇌신경의 짝꿍이. 이거 하나고요. 두 번째, 지금 한 김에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오 번하고 칠 번 있죠. 오 번은 뭐예요? 삼 차 신경입니다. 칠 번은요, 얼굴신경이에요. 그래서 삼 차 신경인 이, 어, 이 삼 차 신경 씨엔 파이브 같은 경우는요, 각막반사. 그러니까 눈을 우리가 강, 이게 눈꺼풀, 눈을, 이게 각막을 딱 건드리면 어떻게 눈을 깜빡하잖아요. 음, 눈을 이렇게 딱, 눈썹을 딱 건드리면 깜빡하잖아요. 이게 각막 반사예요. 그래서 이, 어, 뭐가 건드렸네, 이 감각을 받아들이는 것은 씨엔 파이브입니다. 삼 차 신경이고요. 눈을 깜빡하는 이 운동을 일으키는 것은 씨엔 세븐, 얼굴 신경이 관여를 해요. 그래서 파이브하고 세븐은 짝꿍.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짝꿍 또 있다. 그게 뭐냐면 구역반사입니다. 오약하는 구역반사.
구역반사는요, 구 번, 십 번이에요. 미주신경하고 그리고 혀인두신경입니다. 구 번이 혀인두신경인데요. 얘가 건드리면 이, 어, 뭐가 혀 안에 건드리네 하고 그 감각을 받아들이는 게 구 번. 그리고 진짜로 으악 하는 이 반응을 보이는 이 운동은요, 십 번 미주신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짝꿍이 딱 세상이에요. 이 번, 삼 번 빛반사, 오 번, 칠 번 각막반사, 구 번, 십 번 구역반사. 그래서 얘네들이 짝꿍이에요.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천성 매독일 경우에는 어떤 뇌신경을 검사를 하느냐. 이 번, 삼 번 빛반사를 보기 위해서 어, 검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운동 검사는 똑같습니다. 뭐 MAS, 엠엠티, 알오엠, 그 다음에 협응 테스트를 하게 돼서, 왜냐하면은 감각성 실조를 보일 때, 우리 실조를 테스트하는 게 삼 교시 때 진행할 거예요. 자, 그때 하는 게 대표적인 게 finger to nose예요. 손가락을 코로 갖다 대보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어, 이 거리를 너무 가까이 어, 다 닿지도 않아, 물체 닿지도 않았는데 어, 멈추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예 overshooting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를 dysmetria라는 말을 씁니다. 네. 그 다음에 finger to nose to 어, finger nose finger 이렇게 테스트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heel to shin에서 발 뒤꿈치를 정강이 앞쪽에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 보세요 했을 때 우리는 보통 무릎에서부터 발목 쪽으로 내려가 보세요 하면 잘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실조가 있으면 이렇게 막 흔들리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아 coordination 협응 테스트를 해보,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뇌신경 검사 이 번, 삼 번, 운동 검사 중에서 특히 협응 검사 하나 더 들어가고요. 그 다음 Romberg sign을 보이기 때문에, 롬버그 양성 사인을 보이기 때문에 그 롬버그 테스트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단순 보행 검사도 하게 되고 반사도 검사하게 되고 감각도 검사해 봅니다. 왜냐하면 감각의 이상을 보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대소변에도 문제가 생긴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영양성 변화, 요거는 어, 실조 단계 때 나타나는 거긴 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검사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요런 검사를 한다 그러면은 뭘 알아보기 위한 거다? 아, 척수 매독을 알아보기 위한 검사구나라고 아셔야 돼요. 자, 의학적으로는요. 어, 이게 우리가 모르도 되지만, 몰라도 되지만 뇌척수액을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뇌척수액을 검사를 해봤더니 백혈구라든가 단백량이 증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혈청 이게 피 검사를 했더니 매독균 특이 항체 검사에서 양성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척수물 구멍증이에요. Syringomyelia인데요. 이 척수물 구멍증은 즉 우리 공동증이라고, 척수 공동증이다라고도 부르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척수에 이렇게 어, 구멍이, 구멍이라기보다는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생겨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크게 이제 일형, 이형, 삼형으로 삼형, 사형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 일형이 바로 이제 키리, 키리 기형을 동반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뇌가 이렇게 쭉 내려, 소뇌하고 연결된 소뇌가 이렇게 탈출하죠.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모습인 거고, 이형 같은 경우는 그냥 척수 가운데 그냥 구멍이 뻥 뚫린 걸 말합니다. 그리고 삼형은 다른 질환을 포함한 걸 말하고요. 그 다음에 사형은 물뇌증까지 또 어, 동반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척수물 구멍증도요, 어떤 검사를 하냐. 뇌신경 중에서 어, 삼 번 검사를 하게 되어 있고요. 팔 번도 봅니다. 이거는 전정을 보는 건데요. 어, 전정, 우리가 팔 번 같은 경우는 뇌신경 또는 속귀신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거는, 어, 이게 평형하고 청각을 보는 거예요. 우리 달팽이관은 청각신경하고 연결되어 있고 반고리관은 평형을 담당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정기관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요 특히 전정기관을 봅니다. 예. 우리가 팔 번 청각은 검사하는 게 뭐가 있죠? 른네하고 웨버 테스트가 있었잖아요. 웨버 테스트하고 른네 테스트가 있었었잖아요. 그런데 이, 어, 반고리관, 즉 전정기관을 보는 검사로는 뭐 눈떨림이라든가 헬리픽스, 이거는 린네 베네니 검사라고도 하죠. 뭐 이런 거, 안구진탕 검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안구진탕 검사를 눈떨림 또는 아, 안구진탕, nystagmus라고 합니다. 자, 요거를 검사를 합니다. 그 외에 이제 구 번, 십 번, 어, 여기 나오네요. 구역방사. 구 번은 들신경이라 있고 십 번은 날신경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구 번 혀인두, 십 번은 미주신경이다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발음이 이상하다든가 이런 거 보게 되어 있어요. 아, 척수물 구멍증일 때는 삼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뇌신경 검사를 하게 되어 있고 운동과 반사 똑같이 검사를 하고요. 특히 감각 검사 중에서 특징적인 게 해리성 감각 장애를 보인다라는 겁니다. 동측의 통음각이 소실되고요. 반대측에 아, 반대측의 통음각이 손실되고 고유 수용하고는 또 그 보존이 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해리성 감각 장애 보인다 그러면은 척수물 구멍증이라고 딱 찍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호너 증후군이 있어요. 호너 증후군은 교감신경이 이제 손상당하는 건데요. 특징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축동, 항구함몰, 얼굴 무한증, 요게 대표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영양성 변화, 그 다음에 합병증, 그리고 어, 엠알아이라든가 씨티 뭐 이런 거 천자를 해서 알게 되고요. 이분들은 이제 실조가 나, 보이기 때문에 실조를 치료하는 운동이 뭐죠? 프렌겔 운동, 프렌젤 운동이라는 거 혹시 아세요? 네, 프렌겔 운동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척수 매독이랑 어, 척수물 구멍증에 대해서 어, 공부를 어, 저 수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요, 바로 이 진행성 근위축증, 그 다음에 어, 가, 근, 근위축성 가쪽 경화증, 소아마비 증후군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피엠에이하고 피엠디 다르죠? 피엠에이 같은 거 atrophy예요. Progressive 뭐, 어, muscular, 그다음에 어, muscular atrophy라는데, atrophy라는 것은 어, 신경이 근육을 지배를 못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엘엠엔 병변을 보이고요. 특히 anterior horn cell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특히 anterior horn cell에 어, 침범을 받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distal에서 proximal로 진행해요. 특히 이제 손부터 먼저 위축을 보이고 어, 이제 몸통으로 전달이 됩니다. 디티알은 당연히 없겠고 엘엠엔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이 사람은 감각하고 anterior horn cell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감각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뇌신경 얘는 뭘 검사하냐. 칠 번하고 십일 번 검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각막반사 혹시 기억나요? 얼굴 신경은요, 오 번, 칠 번이 합쳐져서 각막반사를 어, 담당을 하죠. 짝꿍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고실근 신경핵이라 그래가지고요. 혀의 그 미각 앞쪽 그 삼분의 이의 미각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고실근 신경핵입니다. 걔가 또 씨엔 세븐하고 관련, 씨엔 세븐에서 나온 신경이거든요. 이렇게 꼭 외워두셔야 돼요. 그래서 씨엔 얼굴 표정하고 이게 씨엔 세븐하고 관련된 걸 복합신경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복합신경이 뭐냐면은 감각, 운동, 그리고 이제 이런 걸 담당 같이 한다는 뜻이에요. 예. 특히 감각인 이 혀마디 있죠. 얼굴 표정이잖아요. 원래 세븐은. 그거는 운동이잖아요. 근데 혀의 감각도 담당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감각도 이게 같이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 고실근 신경핵이라는 게 담당을 합니다. 그 미각은요. 그 똑같이 운동 검사 똑같고요. 반사 검사, 그 다음에 특이하게 또 이제 폐기능 검사까지 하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말기 정도 되면 이제 호흡근을 침범하기 때문에 어, 요것도 이제 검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위축증 가쪽 경화증, 즉 루게릭병입니다.
얘는요, 전형적인 유엠엔과 엘엠엔의 합쳐진 병이죠. 어, 얘는 뭘 검사하냐면 씨엔 포, 세븐, 텐, 일레븐입니다. 뭐죠? 사 번은 어, 눈을 눈, 어, 안, 에, 후시동 아니죠. 안구신경이에요. 그러니까 눈 돌리, 어, 안구신경인데 얘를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 칠 번은 얼굴신경이고 십 번은 미주신경이고 십일 번은 이거잖아요. 어쓱하는 거. 부신경이죠. 어, 더부신경이라고도 하죠. 자, 어쨌거나 요거를 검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감각이라든가 자율신경하고는 상관이 없다. 자, 그리고 시-, 뇌신경 검사는 칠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검사를 하게 되어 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소아마비 후 증후군이라는 것은요. 소아마비를, 아, 소아마비를 앓았다가 잠복기 십 년에 십오 년 거쳤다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어, anterior horn cell 쪽에 침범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음, 어, 그거를 꼭 아셔야 되고, 특히 뇌신경은 삼 번, 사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검사를, 어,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뭐 비버 검사라고 있습니다. 어, 비버 검사는, 아, 여기 있네. 비버 검사는 뭐냐면 배꼽 움직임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손을 올려놓고 잇몸 일으키기 하, 하면은 배꼽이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폐면, 폐기능 검사도 하게 되어 있고, 특히, 어, 소아마비 후 증후군의 경우에는 수면 장애 검사도 하나 더 포함되어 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이 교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